저거 해봐야 돼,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요리를 한번 해보고. 야, 원지가 이렇게 커.
원지라고 있어. 저런 데서는 참숭어라고 그래.
어? 숭어!
아까 그 막걸리 한 잔 주지.
오!
그게 뭐 사람들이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따 이 망둥어도 먹어.
고래굴비 얘들 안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보름도 원지. 원지를 이용해서 물만밥. 그러니까 원래는 일본 음식 중에 이제 오차즈케라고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물만밥. <laughs> 이름 귀엽다, 물만밥. 그 다음에 원지를 좀 묻혀가지고 원지 무침. 그 다음에 아까 그 고구마 묵으로 고구마 냉국. 그를 야, 어떻게 사이즈가 이번엔 또 크네. 우와, 밥에 말아 먹으려면 조금 고슬고슬하게 한번 쪄주면은 더 좋아요. 부드러워져요. 이거 한 15분? 네. 많이 찌면은 너무 익어버려서 또 맛이 없을 것 같고. 기가 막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비린내가 안 나냐? 말리면 원래 비린내가 나야 되는데 비린내가 안 나요. 진짜 잘 말리신 거야, 이건. 양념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설탕 먼저, 간장 이만치, 물엿 이만치, 맛술 살짝, 매실청, 소스.
저희도 시즌 1 때는 조금 개량을 하셨는데 이제 어머니들 따라서.
<laughs> 아니,
더 나?
얼마나?
아니, 이제 쟁길 때까지.
조금만 넣어. 아, 그만해. 무슨 생길 때까지 소주를 넣어.
어차피 계량이 필요가 없어갖고.
여기다가 좀 매콤함을 조금 더 주고 소금을 살짝 치면 되겠다. 아, 새우젓을 살짝 넣어보자. 와, 자르는데도 매워. 됐는데? <laughs> 원지 물만밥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여주는 게 좋아요. 이거 진짜 쉽죠? 생선 말리는데 며칠 걸려서 그렇지. 이거 하는 거야 뭐. 금방이지, 금방. 아, 진짜 많이 주셨다. 탱탱한 거 봐.
또 여기 주민분들은 이거 해서 드신 지 꽤 오래됐어요.
우와. 아삭아삭 오이랑 같이 먹는 딱 그. 아우. 제철 음식을 먹는 게 훨씬 그 몸에도 좋고 기운도 나고. 다 됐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아유,
아, 뭐 가져올 건 새우젓밖에 없네.
아유,
아, 뭐 가져올 건 새우젓밖에 없네. 드릴 거?
왜 이렇게, 아유, 너무 많은데요?
아유, 좋은 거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무거워, 무거워. 한 저 3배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아이고, 뭘 이렇게 많이 차려놨어요?
아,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음식 너무 많이 잘 차렸는데?
네?
너무 많이 차리셨는데?
오늘 그 교동도에서 그동안 배운 걸로 한번.
네. 아, 요리를 또 준비하셨구나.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기 밥 먹으러 갔는데 그 고구마로 만든 묵을 좀 주시길래 고구마 묵이 원래 여기 음식이에요?
네, 그거 뭐. 네네. 전분을 만들면 묵을 만드는 거죠.
요건 이제 이게 원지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보리굴비처럼.
네, 그렇죠.
그래갖고 요건 이제 원지를 무쳐봤거든요. 그래서 술안주도 되고 그냥 밥 안주도 되고 해서 뭐 밥에 물 말아 먹잖아요.
네네.
여기에 원지 올려가지고 좀 시원하게 드시라고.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네네.
맛있네요.
너무 네. <laughs>
한 숟갈씩 진짜 밥하고 이 육수를 한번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식초랑 만나니까 더 맛있어. 이 상큼 달콤함이랑 만나니까
육수를 잘했네, 육수.
진짜 맛있죠?
가쓰오부시. 가쓰오부시. 근데 가쓰오부시 아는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럼요. 아유, 형님 요리 잘하시네.
가쓰오부시 뭐는 잘 모르고.
<laughs>
아, 이제 식당 내셔도 되겠는데요?
네?
식당 하면 잘 돼간대. 하면 잘 돼간대.
아니, 아니.
이렇게만 나가면.
아유, 아니.
시골에서 요리는 엄마의 맛을 낼 줄 알면 최고야. 새우젓은 내가 대드릴게.
<laughs> 그럼 이 중에 만약에 제일 낫다 싶은 거가 뭘까요?
<laughs> 근데 이게 맛있는데.
아, 무침.
응. 이거 매콤하면서 감칠맛 나네.
더 이렇게 청양고추. 이 원지를 조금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볼까. 그리고 이거는 지금 대량으로 수급이 가능한 건가요?
장우 씨가 얘기하면 내가 잡아올게요.
어? 진짜요?
아, 난 숭어를 잘 안 잡았는데 장우 씨가 이거 좋아하니까 한 50톤 잡아줄게, 50톤. 아, 숭어는 한 방이에요, 한 방.
아, 한 번에.
그 어쨌거나 풍어제 때 장우 씨 오셔갖고 용왕님이 올해 새우젓을 좀 많이 주셨어.
네. 어? 오! 진짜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오! 많이 잡혀요, 요즘에?
오전 6시에 귀하잖아요.
응.
근데 원래 안 나오거든.
오전 6주야.
네, 안 나오거든. 근데 올해 내가 38개 잡았어, 돌아오면. 장우 씨가 우리 동네 오니까 기운이 좋아.
아우, 감사합니다.
동산리에 기운이 좋아갖고. 저기 뭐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또 장우 씨.
저요? 아, 11월 23일.
아유.
시간 비워놓으셔야 돼.
새우젓 한 조각만 갖고 갈게. 새우젓 한 조각만 갖고 갈게. 거기서 내가 퍼줄게.
오, 좋은데요?
차에다 한두 방 싣고 가면 되니까.
네.
좋은 걸로 가져갈게요. 오젓으로.
아,
그 정도는 대줘야지.
야, 몇 천만 원인데, 그럼 그거. 아니, 제가 그 이열치열에 맞서 싸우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황토방에 불 좀 넣어놨거든요? 황토방? 오! 나는 황토방이랑 너무 잘 맞는데? 오우! 황토 냄새. 오! 이거 봐, 여기 탔잖아, 여기가. 아, 불 떼고 싶다. 여기서 자야겠어. 아, 장작 냄새. 아, 소리 좋다.
많이 뗐어요?
아.
많이 떼야 좋은데.
근데 너무 많이 때문에 진짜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내가 전문이요.
아, 진짜요?
아르바이트로 안증막에 불 뗀 놈이요.
네.
장작 패고.
원래?
내가 원래 안증을 좋아하거든. 겨울에 한 달에 20일을 한증이에요. 한 달에 20일. 불 뗐다 그래 내가 기대하고 하는 거야.
아, 한번 가실까요? 그러면?
아, 가야죠.
아, 가시죠, 가시죠.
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이열치열 좋다. 황토방은 내가 꽃탕 내가 전문인데 잘 할 수 있으려나 보네, 장우 씨.
아우, 저도 뜨거운 걸 좀 좋아해서.
아, 그래요?
네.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네. 오, 와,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장우 씨랑 내기 한번 하자고. 누가 오래 난 전문인데, 너무 뜨거워.
아, 형님 못 하세요? 형님 방금 꽃, 아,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그걸 깔아.
뜨거, 뜨거, 뜨거.
뜨끈뜨끈하고 좋은데 뭐. <laughs> 여기 완전 아군이. 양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뜨거! 아, 뜨거! 근데 너무 뜨거운데, 지금?
아이, 뭐 뜨거, 이거. 우리 이거 10배도 들어갔는데. 근데 바닥에는 저기 있어야지. 어? 방석은? 근데 엉덩이 뭐 저게 있어야 되겠네. 이거는. 이거 있어야 되겠네. 아니, 이거는 저기는 방석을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형님, 잡는다! <laughs>
아니, 이게 방석은 줘야지.
아, 뜨거.
이게.
형님, 여기, 여기, 여기.
그럼 방석은 줘야 되는 거야.
아.
아, 그걸 깔아. 이건 뭐야?
이거 저기, 그, 복숭아, 개복숭아 주스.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근데 이게 엄청
아, 맛있다. 아, 여기, 머리 가시면. 아.
이게 안 까지네.
세게 쳐야 돼. 세게 쳐야 돼. 아.
야, 영광이라도 장우 씨랑 이렇게 또 계란도 까먹고 한증도 하고 밥도 먹고 이런 저런 얘기도 하고.
아, 네. 이게 교동에 있는 고구마래요.
종노란 고구마.
네. 아우, 뜨거워. 이것도 왜 이렇게 뜨거워. <laughs> 이것도 왜 이렇게 뜨거워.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전 딱 5분 뒤에 나가야 돼요. 죽을 것 같아요.
남자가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지.
형님, 아우, 뜨거워 하면서 방금 도망가셨잖아요, 형님.
문 닫았고 아니. 아, 뜨거워. 땀 좀 많이 났어요?
아, 엄청 많이 났어요.
아유, 내가 먼저 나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리치 형님, 남자는 이열치열이죠.